자, 요거 보시면 주격보어인데 좀 잘못 쓴 거죠? 이 형식이니까 목적격보어의 주격보어죠. 안 고치는 사람 한 명 있고요. 대놓고 안 고치죠?
뭐냐, 참.
자, 이 형식이면 당연히 주격보어죠. 보시면 He came smiling at me. 이게 뭔 말이야?
그는 나를
나를 보고 미소
나를 보고 미소 웃게 되었다?
자, 뭐라고 써있죠?
아,
유사하고.
유사보어. 배운 적 있나?
아니요.
아, 유사보어 안 배웠어, 우리? 지금 잘 보세요, 그러면.
네.
유사보어라는 얘기는 우리 유사 관계대명사 배웠잖아요.
네.
그 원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죠.
네.
근데 뭐 삭제하고 보니까 진짜 관계대명사 같아서 그냥 유사하다 이렇게 한 거죠.
네.
유사보어도요, 동사는 이형식 동사가 아닌데 이형식처럼 유사하게 보여서 이형식 유사 그냥 유사보어라고 유사 이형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laughs> 그냥 예문을 보겠습니다.
누가
여러분, go가 몇 형식 동사죠?
이런
1형식, 2형식,
1형식 또 2형식이죠? 1형식이면 무슨 뜻이에요?
가다, 되다,
가다죠? 2형식이면 되다죠?
네,
The bread went bad. 뭐예요?
네, 썩었다.
그 빵은
썩었다죠? 주어, 동사, 주격보어. 주격보어 형용사 왔잖아요. 이건 되다가 된 거야.
네.
이거는 유사 이형식이 아니라 그냥 이형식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I went bad 써 있어.
어,
어,
난 썩었다.
그럼 나는 썩었다잖아. <laughs> 근데 그 의미가 아니야.
나는
나빠졌다?
이거는 유사 보어, 유사 이형식이라고 하면은 이게 일형식으로 해석해야 돼.
나빠지러 갔다.
말이 안 돼.
나빠지러 갔다.
나빠지러 갔다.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이게 부사가 나와야 되는데, 전명구나. 부사가 나와야 되잖아. 근데 형용사가 나왔잖아.
네.
나쁘게 가다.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나쁜 기분이 상한 상태, 나쁜 상태, 건강이 안 좋은 상태로 갔다야.
갔다가 죽었다로 들리네.
나는 그러한 상태로 갔다야. 형용사인 상태로.
갔다가 어딜 간다?
여기에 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A rich man. 나는 부자인 상태로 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아,
난 부자가 됐다가 아니고.
아,
그렇게 일형식으로 해석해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겁니다. 자, 나는 아까 안 좋은 상태로 갔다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원래 I was bed when I went 이거거든요. 나는 갔다죠?
네.
내 갔을 때 나는 안 좋은 상태였잖아요.
네.
내가 갔을 때는 안 좋은 상태였어요. 근데 요게 우리 분사구문 배우듯이 접속사 상태, 자, 그 다음에 나는 갔다는 놔두고 이 앞에 있는 애들 보면은 여기 반복이 되잖아. 근데 요거 형용사만 뒤로 빼는 거야. 네, 거꾸로 해볼게요. 거꾸로. 거꾸로 하면 좀 더 편합니다.
이렇게 복잡.
자, 나는 갔다죠? 언제 갔어?
나빠서
내가 나쁜 상태일 때 간 거죠. 나는 갔는데 언제 갔다?
나쁠.
못 봤.
나쁜 상태일 때 갔죠.
네.
네.
이렇게 하면 좀 보기 편합니다. 자, 지우고, 지우고, 비동사 지우고, 그러면 I went to bed만 남죠.
아.
그러면 난 나쁜 상태로 그런 상태인데 그냥 갔어요. 이게 해서 일형식 자동사, 오케이? 동사는 이형식이 아니야. 일형식, 그 다음에 보어가 나오는 거예요. 형용사나 명사가 나와야 돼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면 여기 예문을 보겠습니다. 요것도 그냥 보기 편하게 하겠습니다. 그는 왔죠?
네.
네.
나를 딱 찍어서 쳐다보는 거죠. Look at 할 때 그거야. 나를 딱 보면서 미소 지으면서, 나를 보고 미소 지으면서, ing 하면서 그는 왔다. 나를 보고 미소 지으면서 왔다.
이걸 본.
이거는 요 순서대로 해볼게요. 보기 쉽게. 그는 왔죠? 언제 왔어요? When
When he was
he was smiling
말리,
when we
at me 이거죠? 그럼 요렇게 지우고 요거만 남는 거죠. Ing만 남는 거죠. 형용사와 형제인 분사만 남는 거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he came when he was a rich man 했어.
네.
부자일 때 그는 왔어. 또는 그가 왔을 때는 이미 부자였어. 이거 얘기하고 싶을 때. 그러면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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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만 남아요? A rich man.
original
그는 부자인 상태로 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되다란 이형식 동사도 있잖아요. 응?
네.
근데 일형식으로 해석해야 돼. 그래서 왔다가 돼야 돼.
그럼 헷갈리지 않아요?
그렇게 헷갈릴 수도 있죠. 근데 문장에 따라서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요 유사 보어 형식이 사용되는 동사들은요, 이렇게 대표적인 동사들이 있습니다.
외워야 한다.
가다, 이건 가다야. 되다가 아니야.
네.
죽다, 오다, 되다 아니야. 뭐, 이건 도착하다 이런 거. 일형식으로 앉다, 돌아오다, 돌아가다. 일형식으로 해석해. 일형식. 오케이?
네.
몇 형식?
이영식.
네.
이런 형식.
그렇지만 해석도 일형식이야, 동사가.
하지만 보어가 와요. 그지? 같은 접속사랑 when 접속사랑 그 같은 주어 비동사가 생략이 되는 거죠. 분사구문 잘 생각해 보세요.
네.
그 다음 exhausted. exhausted가 뭐야?
다 쓰다. 소진하다.
소진된.
아,
과거분사죠? 그는 기진맥진한 상태로 왔죠. 우리 굳이 또 해보면은 갔죠. 그는 갔죠. 기진맥진한. 이거 뭐가 생략된 거예요?
When he
When he was exhausted.
was exhausted.
그가 기진맥진했을 때 그는 갔죠. 또는 그는 갔을 때 이미 기진맥진한 상태였죠. 바꿔도. 알았죠? 지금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한 거고 요거를 뺀 거죠. 그래서 형용사의 상태로 갔죠. 여러분, 이거를 모르면요. 원어민이 만약에 아니면 뭐 글을 쓸 때 원어민 문법 틀렸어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원어민한테 문법
원어민 문법 틀렸어. 그렇게 되는 거니까. 알았죠?
원어민한테 영어는 농담.